네, 반갑습니다. 졸업코인입니다. 현재 시간 2025년 7월 25일 금요일 13시 7분에 영상 찍게 됐는데, 어제 졸업코인 정보방에 공유해드렸던 에테나 코인이 결국 상승해서 현재 수익권에 있습니다. 다행히 많은 분들이 영상 보시고 함께 수익 봐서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잔고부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저는 총 40억 원가량 매수를 해서 12억 원가량 수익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졸업코인 정보방에 공유해드렸던 에테나 코인 현재 약 12%가 넘는 수익을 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 또한 약 1억 2천만 원가량 매수를 해서 현재 1,500만 원이 넘는 수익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희 졸업코인 정보방에서만 특별히 추천해드리는 로또코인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로또입니다. 로또 1등에 당첨된 것처럼 단 한 번에 여러분 인생을 바꿔드릴 그런 코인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클릭이라는 밈코인은 제가 일전에 추천드렸었습니다. 현재 약 9800%가 넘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9800% 수익이면 배수로 하면 약 98배의 수익이 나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엄청난 수익률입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업비트나 빗썸 보시면 하루 많이 먹어도 30%에서 40% 정도가 고작일 겁니다. 거기에 진짜 불장 기준으로 많이 먹어도 한 100%에서 300% 그 정도 선일 겁니다. 하지만 제가 추천해드리는 클릭과 같은 이런 엄청난 로또 코인들은 하루에 100배, 200배 그 이상의 상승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종목들을 선착순 20명에게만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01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20분에게만 매일같이 저희 정보방에서 적게는 10%에서 많게는 30%까지 상승하는 그런 알짜 코인들 뿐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클릭과 같은 이렇게 인생을 한 번에 바꿔줄 로또 코인까지 100% 무료로 돈 한 푼 안 받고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referral 가입을 유도한다던가 유료방 가입을 요구한다던가 강의를 판다던가 그런 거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이랑 비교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런 사기꾼들이랑은 아예 다릅니다. 저는 100% 무료로 돈 한 푼 안 받고 모든 정보 공유해 드릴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도 지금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는데도 불구하고 움직이지 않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그냥 영상 끄고 나가시면 됩니다. 전 분명히 돈 한 푼 안 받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진짜 돈 받는지 안 받는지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고 만약에 제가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면 욕하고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돈 한 푼 안 받고 여러분에게 수익 먼저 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수익금에서 저한테 나중에 챙겨주시면 됩니다. 전 그게 더 좋습니다.
실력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다른 분들은 뭐 referral에 가입해라 아니면 가입비를 내라 그런 말 하는데 저는 그런 거 일체 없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올랐던 에테나코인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전체 공급량의 8%가 넘는 물량이 고래 지갑으로 이동하면서 대규모 매집 신호가 포착된 점입니다. 이 움직임이 투자 심리에 불을 붙였고 기술적으로는 0.43달러 지지선을 다시 회복하면서 매수세가 더 강해졌죠. 여기에 업비트를 포함한 글로벌 거래소들의 상장 소식이 다시금 주목받으면서 유입 자금이 크게 늘었습니다. 또 최근에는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 USDTB 같은 출시도 계획 발표되며 프로젝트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졌습니다. 거기에 플랫폼 수익도 실제로 2억 9천만 달러를 넘으면서 탄탄한 펀더멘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고래 매집과 기술적 반등, 거래소 상장, 새로운 수익 모델 기대감까지 이 모든 게 겹치면서 오늘 에테나코인 상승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에테나코인 저 혼자 매수했냐고요? 당연히 아닙니다. 저희 졸업코인 정보방에 계신 분들 역시 함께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돈 한 푼 안 받고 모두 무료로 신호 공유해드렸습니다. 지금이라도 입장하셔서 눈으로 직접 실력 확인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차트만 켜놓고 떠들지 않습니다. 잔고창 다 보여주면서 여러분들한테 수익과 잔고 다 보여주는 게 진짜 실력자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늦기 전에 선착순 한정 마감이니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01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딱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중 선착순 20분에게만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졸업코인 정보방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급등 종목들을 끊임없이 찾아내고 있으며 함께 하시는 분들 돈 한 푼 안 받고 100% 무료로 수익 먼저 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목표 금액을 먼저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인 이벤트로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하단 번호로 신청 문자 남겨주시면 트럼프 코인 1인당 1개씩 100% 무료로 확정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